고개를 지그시 눌러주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스트레칭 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머리를 갑자기 뚜둑 소리가 나게 돌리거나 회전을 하는 것은 혈관에 무리를 줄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그런 동작은 보기에는 시원해 보여도 혈관에 무리를 줄 수가 있는 것이고요. 만약에 고개를 이렇게 젖히는 그런 운동을 한다 그러면 고개를 이렇게 지그시 올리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천천히 열, 스물까지 세고 옆으로 하는 부분도 천천히 근육을 이완시켜서 당겨주시는 것이 근육 이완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목의 움직임은 반드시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이루어져야 하고요. 급한 동작은 앞서 얘기한 듯이 혈관에 중요한 손상을 줄 수 있는 위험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스트레칭 중에서 갑자기 압박감이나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중단하고 경과를 좀 지켜보시는 것이 좋고요. 그 이후에도 통증이 지속되거나 저림, 감각 이상 이런 증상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전문의 진료를 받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